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테크윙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흐름으로 볼 때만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라갔다가 자, 이렇게 지금 박스권 안에서 자, 매물대 형성하는 가운데 횡보하는 장세였는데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었습니다. 67,400원 찍고 난 후에 전일 대비 1.94% 일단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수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폭발적으로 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 외국인은 4거래일, 자, 기관의 3거래 이렇게 매수에 가담을 하고 있는데요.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장 마감 이후에도 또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뭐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2차 전지와 또 반도체 장비 종목을 중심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 기관의 매수 흐름이 실적 가시성이 높은 첨단 소재, 또 반도체 이런 장비주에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또 컨텐츠주는요, 단기적인 차익 실현 국면에 진입했다라 보시면 돼요. 자, 이 시점에서 테크윙 역시도 반도체 검사 장비 수요 회복 기대감 속에서 자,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고, 업계에서는 지금 삼성전자와 또 SK 하이닉스의 고대 여폭 메모리 이 투자 확대가 중소 장비 업체에서도 충분한 낙수 효과를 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이 기회일 수가 있는데요. 어찌 보면 지금 마이크론 물량을 삼성과 그리고 SK에서 모두 가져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테크윙의 최대 고객사 바로 SK 하이닉스, 삼성전자라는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장대 양봉 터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지금 뭐 사실상 마이크론 철수로 전체 증시가 휘청거리면서 많이 곤두박질 쳤단 말이죠. 참 증시가 가볍습니다, 여러분. 국내 증시. 덕분에 뭐 저렴하게 추가적인 매수 완료했다는 분도 계시는 것 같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어차피 테크윙은 다음 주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나와줄 수 있습니다. 주말 안에 좀 조용해지면 이미 철수가 예견되어 왔던 마이크론, 삼성과 SK 하이닉스, 자, NXT에서도 상승시키면서 월요일 불기둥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지금은 추매의 불타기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비중 실으면서 충분히 10만원도 돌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를 가지고 주가가 상승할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여러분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사실 뭐 앞서서는 이제 또 933억이라는 이 교환사채 발행 이슈가 있었단 말이죠.
특히나 이 신제품 생산 개발 자금 확보 차원에서 자, 교환 대상이 이제 테크윙 보통주 131만 3171주였고요. 전체 주식수 대비해 볼 때는 한 3.54% 정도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교환가액은 기준일 주가를 바탕으로 120% 수준, 주당 71,060원으로 확정이 됐고, 자, 발행되는 교환사채 표면 또 만기 이자율을 자, 0%로 이자 부담이 전혀 없고요. 교환 청구 기간이 내년 1월 20일부터 2030년 9월 20일까지로 잡혀 있습니다. 자, 뭐 사채권자는 발행 30개월이 경과하는 2028년도 4월 20일부터 4개월마다 조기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번 교환사채 발행을 통해서는 충분히 자, 이 큐브프로버의 수주 기대감에 따른 선제적인 운영 자금, 또 시설 자금 확보를 목적으로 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테크윙이요, 적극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추가적인 주주환원 방안도 자세히 검토 중에 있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앞으로의 주가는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 거래량이 지금 터지고 있고, 자, 이제 주말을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다음 주 주가 향방이 달라질 텐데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현 시점부터 대응할 수 있는 제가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테니 세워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테크윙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146-3687번으로 문자로 테크라고 남기신 분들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과 함께 소통을 통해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테크윙은 앞서서 또 933억이라는 조달을 했죠. 테크윙 발행사 위의 구조 설계 이슈를 가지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 특히나 지금 코스닥 기관 또 에코프로비엠 할 것 없이 지금 테크윙에 몰렸습니다. 2차전지와 반도체 쌍끌이 랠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지금 바이오와 그리고 컨텐츠 중심의 성장주가 숨 고르게 들어가면서 올해 2차전지와 이렇게 반도체 이런 실적형 성장주 중심 축에 이동 중에 있고요. 이제 4분기에는 본격적으로 고대 여폭 메모리 HBM 투자와 AI 반도체 공급망 확대가 중소형 기술주의 추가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자, 이처럼 이제 반도체 업종 전반의 주가 상승은 전세계 데이터 수요 증가와 이에 따른 서버용 또 메모리 수요 급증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올해 4분기에도 이 D램 재고가 추가적으로 자, 감소할 가능성이 크게 존재하기 때문에요.
전통적인 메모리 상승 사이클이 단기에 그치지 않고 이 장기 사이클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죠. 자, 특히나 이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나머지 보유한 이 현재 시가로 187억이 넘는 자기 주식 30만 주는 소각을 진행하기로 결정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시점에서는 중요한 건 뭐다? 이제 테크윙의 큐브 프로버 대량 납품 예정 중에 있고 빠르게 7만원 뚫고 나면 그 이상 10만원까지도 돌파가 가능한 거예요. 자, 주요 기업들의 HBM4 양산 계획을 좀 들여다보니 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10월 중에 양산, 또 삼성전자도 11월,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테크윙의 납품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이 테크윙이 꾸준하게 현재 또 삼성전자에 공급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과연 이 시점에서 어떻게 끌고 갈지가 중요한 관건이거든요. 결국 선택과 집중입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 가운데 오늘도 고점을 찍었죠. 그 얘기는 뭐다? 올해는 AI 시장의 개화와 더불어서 이 고대 여폭 메모리 글로벌 capa가 대폭적으로 확장되는 것만큼 테크윙의 신공정 장비죠. 이 큐브 프로버의 채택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어차피 이제 반도체 handler 세계 1위거든요. 다른 반도체들과 이제 차트를 비교해 보니까 테크윙 차원이 다릅니다. 신고가 종목들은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결국 그러면 이제 앞으로 보세요. HBM 시장 자체가 이제 본격적인 확산세로 접어들게 되면 SK하이닉스를 포함해서 마케팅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HBM 메이커에 입고되기 시작하면 큐브 프로버가 시장 파괴력이 클 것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HBM 관련한 이 수율 테스트를 요구하고 있지만 현재 이에 대응할 수 있는 후공정 장비가 없기 때문에 테크윙에 오히려 신장비가 충분히 중용될 것으로 기대가 되죠. 미래가 보이면 여러분 주가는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상승일지 하락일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현 시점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테크윙 정보는 무료 010-8146-3687번으로 문자로 테크윙의 테크라 남기신 순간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함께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정보를 받고 난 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더 자세히 답변드리고 충분하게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 10월달 여러분들의 계좌 역전이 가능한 특별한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약속할 수 있는 건 뭐냐? 바로 계좌 역전 가능한 핵심 테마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이게 반드시 10월에 사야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급등 종목이니까요. 더도 말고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제 10월이기도 하니까 특별 또 이벤트도 준비해 왔는데요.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또 풍성한 가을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간은 일단 10월 1일 오늘부터 해서 한 달간, 자, 10월 30일 동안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고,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하시고 난 다음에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문자 주신 분들 저 당연히 무료 추천 종목이라든지 단톡방 링크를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당연히 10분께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회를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계좌 역전 가능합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꼭 보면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큰 돈, 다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조금씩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만이라도 회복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본점의 만큼은 지금 후회하시는 분들, 꼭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꼭 영상 참고하셔서 계좌 역전 이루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계좌 역전 가능한 이 종목은요, 여러 테마로 묶여 있는데 주로 AI와 또 그리고 뭐예요? 반도체, 또 2차전지와 제약바이오 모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월에 급등 가능한 계좌 역전 테마주는 반드시 선택과 그리고 집중만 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특징들이 좀 있는데요. 많은 종목들이 그러하듯이 일단은 급등하는 패턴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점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다. 한마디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어떻게 돼요? 우상향으로 올라가서 특히 고점을 찍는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요, 저점에서부터 꾸준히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고 언제 어느 순간 더 크게 올라갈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뭐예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전히 저랑 함께 소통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짧은 영상 안에 다 담을 수가 없다 보니까 소통방 추가도를 함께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아직도 저희의 텔레그램 소통방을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늦지 않았기 때문에 자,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안내 드릴게요. 저한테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놓으시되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146-3687 번호로 그냥 두 글자로 입장이라 남기시는 순간 제가 여러분 저랑 소통할 수 있도록 그날 시황이라든지 또 주도 테마들, 실시간 뉴스, 또 급등 종목 추천도 포함할 것 없이 함께 소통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저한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한 또 텔레그램 계정 위에서 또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146-3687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계좌 역전이 가능한 이 종목 빠르게 추천해드리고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146 자, 3687번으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